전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사랑하는 가수거든요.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보고 싶은 그 가수 이름 한번 외쳐보실래요? 와, 정확하네요. 정확하네요. 좋습니다. 제이티비 싱어게인 쓰리 우승자로 요즘 대세 가수 홍이삭님의 축하 공연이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총 두 곡을 어, 선사해 주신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걱정 말아요 그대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환호성으로 홍이삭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그댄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후회 없이 말해요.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내 아픈 기억들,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묻어버리고 즐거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네, 안녕하세요. 홍이삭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이렇게 축제에 올 수 있어서 아, 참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어, 또 이게 축제로 말하고 말하면서 또 약간 경연대회 같은 거잖아요, 그죠? 또 이제 경연대회 제가 또 프로 참석을 해가지고 뮤즈음악 경연대회도 나오고 슈퍼밴드도 하고 십억의 도 하고 하면서 제가 좀 이렇게 경연하면 또 할 말이 너무 많은데 <laughs> 어, 지금 오늘의 축제는 또 다른 차원의 축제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제가 그 하트투하트 재단을 통해서 처음 이곳을 소개를 받았고 어, 또 가서 좀 이렇게 잠깐이지만 좀 둘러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제가 느낀 게 어, 저도 성장하면서 음악 때문에 너무 많이 치료가 되었고 너무 많이 성장을 할 계기가 되었는데, 아, 이분들은 음악을 또 다른 차원으로 누리는 게 아닐까, 음악의 경험을 아무도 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하는 게 아닐까. 참 어떻게 한편으로는 존경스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또 부럽기도 하고 어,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또 공감도 너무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만큼 어, <laughs> 제가 왜냐면 지금 다음 노래를 바람의 노래를 하려고 하는데 어, 이 경연에서 제가 불렀던 거거든요. 제가 삑사리가 났었어요. 진짜 약간 우승을 한 게 은혜인데 <laughs> 어쩌다 이렇게 됐지 싶으면서, 감사한 게 제가 경연을 계속하고 누군가의 평가를 당하는 <laughs> 입장에서 보니까 어, 결론은 가장 나다울 수 있는 거가 아닐까. 어떤 맥락에서든 누군가가, 물론 오늘의 경연은 어떤 축하하는 의미로서의 행복한 축제 자리니까 그럼에도 어, 좀 나다울 수 있는 어떤 자리일 수 있지 않나. 이 무대라는 공간이 또 여기에 서서 하실 수 있는 분들의 어떤 자리가 그런 기회이지 않나. 그리고 그 모습을 보는 여러분들도 그걸 온전히 날 것으로 느낄 수 있는 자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너무나 대단하신 분들의 이 현장을 언제 또 느껴보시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마지막까지 정말 즐겁게 행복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디 가실 건 아니지만 어디 가지 마시고 끝까지 <laughs> 잘 즐겨주시길 바라고, 이제 경연이니까 특별히 제가 이 노래를 들고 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아직 이게 제가 이 노래 약간 트라우마가 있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부르면서 약간 움찔움찔할 때가 있는데 뭐 어쩌겠어요, 그죠? 그래서 저도 한번 여러분 앞에서 뽐낸다고 생각하면서 이 마지막 바람의 노래를 부르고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이삭이었습니다.
살면서 듣게 될까 언젠가는 바람의 노래를. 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 지는 이유를. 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사랑하겠네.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내가 아는 건 사랑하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사랑은 듣게 될까 언젠가 바람의 노래를.
네, 퇴장할 때까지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우리 홍이삭 씨. <laughs> 여러분 이 박수 한번.